그래서 짝눈인 부분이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 라인도 좀 부자연스러운 인아웃 라인이어서 좀
자, 요 코끝을 요렇게 앞으로 전진을.
잘 될 것 같죠?
아, 네. <laughs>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훨씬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네.
진짜.
스무 살 초반 대학생입니다. 아, 일단 친구들한테 너 혹시 졸리냐고 그런 얘기 많이 들었거든요. 저는 피곤한 게 아닌데도 피곤해 보이는 졸린 눈이어서 그 부분도 스트레스 받고, 이쪽 라인이 두껍고 이쪽이 얇아서 짝눈인 부분이 스트레스 받아 눈 쌍꺼풀은 결심하게 됐어요. 코는 항상 친구들이 사진 찍어준 거 보면 콧대가 너무 낮고 뭉뚝한 느낌으로 끊어져서 그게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아, 저번에 수술을 했었는데 그때 짝눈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짝눈인 부분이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 라인도 좀 부자연스러운 인아웃 라인이어서 좀 자연스럽게 이번에 다시 하고 싶었어요. 배우 노정희님 추금이어가지고 그분이 코가 직선코시거든요. 그래서 그분 코가 특히 제일 원하는 코예요. 일단 제가 성형 어플을 많이 많이 찾아봤거든요. 근데 여기가 제일 전후 차이가 크고 원장님이 갖고 계신 미감이 제가 원하는 추구미랑 딱 맞는 것 같아서 여기서 하기로 결심했어요. 또 원장님도 제일 경험이 많으셔서 신뢰가 많이 가더라고요. 그때 돼서 여기서 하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먼저 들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코 수술 할 건데 한번 요렇게 한번 거울 한번 잡아볼까요?
네. 음.
중안면이 짧으면서 또 미간도 조금 낮아요.
네.
그래서 얼굴도 약간 퍼져 보이고 입체감도 좀 떨어지고.
네.
자, 요 코끝을 요렇게 앞으로 전진할 거예요. 요렇게, 그렇죠? 요렇게 전진하고 요 코끝에 맞춰서 콧등에는 보형물, 대략 한 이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되는 보형물이 미간 위주로 좀 들어갈 겁니다.
어, 네. 네.
양쪽으로 뼈가 좀 넓은 부위는 살짝 안으로 밀어넣는 수술 같이 할 거고, 그리고 요 코끝을 높일 때 가지고 계신 연골이 좀 작습니다.
네. 아,
그래서 비중격 연골 단독이 아니고 늑연골을 같이 써서 코끝이 떨어지지 않고 좀 튼튼하게 잡힐 수 있도록 음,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네. 아, 네.
지금은 사실 조금 귀여운 느낌이 있는데 수술하게 되면 조금 더 여성스럽고 세련되고 성숙한 느낌, 이렇게 좀 예쁘게 바뀔 것 같아요.
아, 아, 네, 좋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될 겁니다, 수술은.
아, 아, 이 년 전에
네.
네.
절개로 눈 지방 좀 빼고 눈매 교정하고 앞트임 살짝 했어요.
친구들한테 이제 보통 수술, 첫 번째 수술 받을 때 지방을 오히려 이렇게 많이 빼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지금 채연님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안 빼는 게 사실 좋았을 것 같고, 그 지방을 많이 뺀 것 때문에 여기가 꺼지면서 이렇게 피곤해 보이면서 움푹 들어가면서 지-, 쌍꺼풀 라인이 이렇게 식으로 지금 풀리면서 얕아진 느낌이 지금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본인 눈의 문제점은 쌍꺼풀 디자인도 사실 살짝 아쉽고, 뭐 예를 들어서 앞이 너무 얇고 뒤만 너무 이렇게 날아가는 느낌?
네.
이 느낌이랑 윗부분에 지방을 너무 많이 제거함으로써 이제 꺼진 느낌이 생긴 거, 그다음에 눈 뜨는 게 좀 힘이 없어서 약간 살짝 꺼벙해 보이는 이 느낌, 뭐 그런 것들을 개선을 하면 좋은 거고, 사실 눈의 어떤 기본적인 틀이나 구조, 각도 이런 거는 되게 좋은 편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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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제가 방금 이야기한 그 세 가지를 잘 이렇게 수술하면은 예쁘게 잘 될 것 같고, 감아보고 떠보고 약간 이런 식으로 훨씬 예쁘죠?
네. 아, 네.
잘 될 것 같죠?
아, 네. <laughs> 네.
<laughs> 다시 정리하면 절개, 눈매 교정, 그 다음에 눈두덩이에 지방 이식.
네.
지방은 허벅지에서 조그만 요런 주사기 같은 걸로 지방을 흡입을 해가지고 그걸 이용해가지고 살짝 넣어줄 거예요.
네. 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 아니요.
예쁘게 잘 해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그 부분이 훨씬 신뢰가 더 많이 가고 원장님이 여성스러운 스타일로 바꿔주신다고 하셔서 엄청 기대 많이 돼요. 아, 그냥 꿈꾸는 것 같고 너무 긴장이 많이 돼서 약간 현실인지, <laughs> 현실인지 잘 모르겠어요. 목이 너무 말라서 물이 너무 먹고 싶어요. 네, 수술 자체는 무섭지 않고 오히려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안녕. 일단은 쌍수는 아까 받을 때 조금 묵직한 느낌이고 지금 아프진 않고 코는 아예 안 아파요. 근데 좀 코에 솜을 넣어서 코로 숨쉬기가 힘든 느낌이에요. 말이 잘 안 나오거든요. 아, 옆태를 봤는데 부목이 있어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옆에 봤을 때 좀 높이가 마음에 들고 그리고 쌍꺼풀이 너무 대칭인 것 같아서 그게 마음에 들어요. 야.
옆에 라인이 마음에 들어요.
그쵸?
네.
음, 자연스러우면서 그런 걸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눈이 짝눈이 아니어가지고 네. 확실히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훨씬 많이 좋아졌어요, 진짜.
네.
눈은.
눈이 조금 저번에는 흐리멍텅한 느낌이 있었는데 조금 또렷해지고 훨씬 여성스러운 눈이 된 것 같아요. 수술 전에는 옆모습에 콧대가 거의 없었는데 옆모습에 콧대가 좀 많이 생겼어요. 주변 반응은 확실히 이미지가 많이 여성스러워졌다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